어, 이천이십 년 고이 구월 어, 모의고사 삼십이 번 해설 강의 하겠습니다. When we are emotionally charged. 그래서 we are charged. 그래서 우리가 격앙되어 있을 때, 감정적으로 감정적으로 격앙되었을 때, 그래서 be 피피죠. Charge, 충전되다, 격앙되다. We often use anger. 우리는 종종 분노를 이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목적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숨기기 위해서, 우리의 좀 더 기본적이고 기본적이고 더 깊은 감정을 숨기기, 숨기기 위해서 분노를 이용한대요. 예를 들면 슬픔과 공포 같은 그런 기본적인 감정을 숨기기 위해서. 컴마 which 나왔죠. 그리고 그거, 그것은 doesn't allow for true resolution to occur. 그래서 그리고 그것인데 이 which가 그리고 그것이 뭘 가리키냐면 and it이죠. 아, but it이죠. but it. 그러나 그것은이죠. 근데 그것이 뭔데? 어, 분노를 이용하는 거. 우리가 분노를 이용하는 것은 doesn't allow for, 허용하지 않는다. 뭐를? 진정한 해결책이 발생하는 걸 허락해 주지 않아. 그러니까 그건 문제를 해결하는데 올바른 방법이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Separating A from B. 그죠? B. 너 자신을 감정적으로 속상한 상황으로부터 분리시켜 놓는 것은, 이게 이게 separating이 주어잖아. 분리시켜 놓는 것은. 근데 너 자신 여기 yourself가 들어가야 돼. 너 자신을 감정적으로 속상한 상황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것은, 여기까지 주어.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어, gives you, 너 당신에게 어떤 공간을 주, 준다. 당신이 필요한 어떤 공간을 준다. 근데 그 공간이 뭔데? To better understand what you are truly feeling. 네가 진짜 느끼고 있는 것을 이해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당신이 필요한 공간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은, 분리시키는 거예요. So 그래서 you can more clearly, 너는 명백하게 articulate your emotion. 그죠? 당신의 감정을 좀 더 명확히 표현할 수 있다. 분명히 표현할 수 있다. In a logical, 논리적이고 less emotional way, 덜 감정적인, 별표, 덜 감정적인 방식으로. 됐니? 그 다음에 a time out also helps. 또 시간, 시간을 빼, 빼주는 거죠. time out 하면 뭐예요? 시간을 또 빼주는 거지. 어? 시간을 또, 어, 잠깐 멈추는 것은 또한 도움을 준다. 뭐라고 들어갈까, 여기? 어, 뭐뭐라고 들어간 다음에 밑에 내용을 좀 읽어봐야죠. When confronted with situation, 그 상황들과 직면할 때, 무슨 상황? That don't allow us to deal with our emotion. 우리의 감정을 다루다. Deal with가 뭐뭐 다루다죠. 같은 말 cope, cope with.
그죠? 그 다음에 treat, 그 다음에 address, 다루다. 이런 같은 말이 있을 거고요. 그죠? 그래서 어, 나의 당신의 감정을 다루는데 우리에게 허락해주지 않는 그런 상황과 직면되어졌을 때 또는 무슨 감정? 아, that 또 나왔죠? That to. 여기 얘랑 얘랑 병렬 구조. That cause us to suppress them. 그 감정들을 억누르는 걸 야기시켜주는 그런 상황과 직면했을 때, 맞니? 그러니까 얘, 여기가 don't니까 여기도 cause s 안 붙죠? 무슨 말인지 알지? 다시 한번 볼게요. 조금 헷갈리는데 여기 or가 있었다는 거 우리가 찾았고 that, that. 그래서 우리가 직면했을 때 상황에, 무슨 상황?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다룰 수 없는 상황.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우리의 감정을 억눌러야 되는 상황을 직면했을 때 we may transfer those feelings. 우리는 그런 감정들을 어디에다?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상황에게 나중에 나중에 전이시킨다. 그걸 풀어버린다는 얘기야. 그런 감정을. 그러니까 요 빈칸에 뭐가 들어가겠니? 삼 번이 되죠. 그러니까 그 시간을 이제 따로 두는 것은 도와준다. 뭐 하는 걸? 순진한 죄가 없는 그런 구경꾼들을 구하게 해준다. 그죠? 그거를 다른 쪽에다 풀지 못하게 하니까. 그죠? 됐죠? 그다음에 for instance, 예를 들자면 for instance 같은 말 for example. For instance, if you had a, had a bad day at work, 직장에서 네가 bad day, 안 좋은 날을 가졌다면 you may suppress, 너는 너의 감정을 직장에서, 사무실에서는 억누를지도 모른다. 당연하지? 어, 풀었다가 하면 잘리잖아. 그죠? 억누를지도 모른다. 컴마 다음에 only to죠. 그리고 결국은 알게 된다. Only to find는 해석 잘하세요. 결국 알게, 알게 된다. 뭐를? You release them. 네가 그것들을 방출한다고. 그것들이 뭔데? 아까 전에 나왔던 위에 있던 your feelings. 너의 감정도 화살표 찍어. 너의 감 여기 그러니까 it을 쓰면 안 돼. feelings가 복수니까. 너의 감정들을 방출한다. 뭐 함으로써? By getting into fight. Getting into fight, 싸움으로써. With your kids, 당신의 아이들과 또는 배우자와 함께 싸우면서. When you get home later. 나중에 집에 도착할 때, 그날 밤. 그죠? 화를 화를 그죠? 어, 집에서 푸는 거죠. Clearly, 명백히 당신의 분노는 didn't originate at home. 집에서 비롯되다. Originate 유래되다, 비롯되다. 집에서 비롯되진 않았어요. But you released it. 너는 그것을 어, 당신의 분노를, 분노, anger, 이 분노를 거기서 풉니다. When you take the appropriate time, 네가 적절한 시기를 갖는다면 뭘, 뭐 할 시기야?
뭐 하기 위해서? 소화하고 분석하기 위해서 너의 감정을. 그런 시기를 갖는다면 you can mitigate hurting, upsetting other people. 다른 사람을 속상해하고 상처 주는 걸 완화시킬 수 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뭔데? Have nothing to do with. Something이 아니야. 이거는 nothing이야. 관련 없는. Have nothing to do with. 반대말 something to do with야. 어, 관련이 있는. 반대말이 something to do with. 그러니까 그 상황과 관련 없는 사람을 속상하게 하거나 어, 상처 주는 걸 완화시킬 수 있다. 아시겠죠? 음.